다 짜증나. 어. 이거 개봉하면 보러 가실 거죠? 사천백 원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.
혼자 많이 봐.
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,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
심판이나 심판이나 그 제목 뭐지? 심판의 날, 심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. 어? <clears throat>
죄송합니다.
야, 광고병 해야 돼. 광고병.
실망시켜드린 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
광고병. 이런 완전히 대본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어? 등급이 알엑스 한정이라 우리나라에선 개봉 불가야.
죄송합니다.
아, 삼월 이십일 일 개봉.